2024년 4월 3일 수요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348장 부르시면서 우리 수요 기도를 시작합니다. 힘차게 찬양 부릅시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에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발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넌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신명기 20장 1절에서 20절입니다. 신명기 20장 1절에서 20절까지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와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려갈까 하노라 하고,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 하고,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친 후에 군대 지휘관들을 세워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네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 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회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에게 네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만일 너와 화평하기를 거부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너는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넘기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안에 남자를 다 쳐 죽이고 너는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가축들과 성읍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너를 위하여 탈취물을 삼을 것이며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적군에게서 빼앗은 것을 먹을지니라. 네가 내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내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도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너희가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 에워싸고 그 성읍을 쳐서 점령하려 할 때에도 도끼를 둘러 그곳의 나무를 찍어내지 말라. 이는 너희가 먹을 것이 될 것임이니 찍지 말라. 들의 수목이 사람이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에워싸겠느냐? 다만 과목이 아닌 수목을 찍어내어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 부활절을 지내면서 평안하셨는지요? 오늘 수요 기도회를 맞이해서 신명기 20장 1절에서 20절 말씀 가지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이와 같이 지금 우리에게도 전쟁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영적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말씀은 크리스천의 영적 전쟁의 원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비록 이스라엘의 전쟁이지만 이걸 통해서 우리는 영적인 전쟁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배우는 것이죠. 그래서 이 원리를 잘 배워서 영적 전쟁에서 우리 모두 함께 승리합시다. 첫째 원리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1절에 보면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적군이 나보다 많고 강하면 겁을 먹을 수밖에 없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싸우기도 전에 벌써 두려워하면, 겁을 먹으면 이미 패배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싸우기 전에 두려움이 없으면, 그러면 이미 승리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길 수 있다고 하는 자신감을, 그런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맙시다. 두 번째는 영적 지도자가 앞장서야 합니다. 2절에 보니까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이렇게 말했는데, 여기서 제사장이 누군가요? 영적 지도자죠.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널 때에도 여리고성을 칠 때도 가장 앞장섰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제사장들입니다. 지도자는 뒤에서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앞서서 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야 이깁니다. 영적 지도자는 군사들에게 용기를 심어주는 사람이죠. 뭐라고 말합니까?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얼마나 참 힘이 되는 말씀입니까? 그리고 영적 지도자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입니다. 4절에 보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여러분, 리더가 하나님을 믿고 앞장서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가정의 리더가 누굽니까? 부모님이세요. 부모님이 하나님을 믿고 앞장서서 나아가면 그 가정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세 번째 원리는 약한 사람을 배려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5절부터 8절에 보면 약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새 집을 짓다가 온 사람, 농사를 짓다가 온 사람, 약혼하고 온 사람, 두려워서 마음이 약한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은 다 집으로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 아닙니까? 가족이 뭔가요? 가족이라는 것은 서로를 돌보고 배려하는 것이죠. 그런 관계를 가진 것이죠. 여러분, 무조건 싸운다고 이기지 않습니다. 무조건 강요한다고 이기지 않습니다. 무슨 일인지 억지로 하거나 부담을 갖고 그렇게 하면 문제가 생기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히려 약한 사람들을 배려해주고 사랑해주고 그들을 잘 보호해주면, 그러고 나서 우리가 목숨을 걸고 싸울 사람들만 나가서 싸우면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바로 뭔가 하니 사람을 믿는 게 아니에요. 사람의 수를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을 믿어야 이깁니다. 군사의 숫자가 줄어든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정예부대로 싸워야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사랑의 승리입니다. 네 번째 원리는 화해부터 해야 합니다. 손자병법의 최상의 병법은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 10절에 보면 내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할 때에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싸워서 이기려만 하지 말고, 예? 우리가 어떻게든지 그냥 고집 부리고 자존심 때문에 싸워서 이기려고 하지 말고 싸우기 전에 화평을 청해야 합니다. 자신을 좀 내려놓고 겸손하게 화평을 청해야 합니다. 화해를 해야 합니다. 그게 이기는 방법이에요. 근데 그 화평을 잘 받으면 피를 흘리지 않고 이기는 것일 것이고, 만약에 그 화평을 거절하면 싸워서 이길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중요한 것은 뭡니까? 화평이 먼저입니다. 화해가 먼저입니다. 사랑이 먼저입니다. 먼저 악수를 내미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이에요. 먼저 사랑을 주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입니다.
용서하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싸우지 않고 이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섯 번째 원리는 우상에게 틈을 주지 말아야 돼요. 우상에게 틈을 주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거하는 6개의 종족들을 진멸하라고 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가혹하게 말씀하실까요? 왜 그랬을까요? 18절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민족들이, 가까이 있는 민족들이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우상을 통해서 그를 오염시켜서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배반할까 조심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항상 가까이 있는 사람을 조심해야 합니다. 가장 친한 사람이 나를 넘어지게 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죠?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니라. 여러분, 마귀에게 틈을 주면요, 그 마귀가 나를 무너뜨립니다. 바울도 말했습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고. 99%를 이기다가도 그 작은 틈 하나 때문에 패배할 수 있습니다. 무너질 수 있습니다. 쓰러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상과 마귀에게 틈을 주면 안 돼요. 틈이 없어야 승리합니다. 늘 조심하고 늘 다시 한번 경계하고 늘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나아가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육신적인 전쟁이 아니라 영적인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도 영적 전쟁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고 늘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 속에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오늘 주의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영적 전쟁의 승리의 비결을 배웠습니다. 아버지, 늘 변함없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새 번역으로 된 주기도문으로 오늘 수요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남은 시간 매일매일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